좀 아깝죠. 지금 이 손바닥만한 크기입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크게 자라서 정말 맛있게 익은 무화과인데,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의 주제를 제가 보이시죠? 무화과 나무 개미떼들의 습격으로 이렇게 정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개미가 이렇게 보이시죠? 개미가 보이고 개미가 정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여기 보시면 무화과 나무에 지금 무화과 열매를 지금 최종 목표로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어 지금 이것은 지금 남겨놓은 것 같고, 이것보다 더 잘 익은 무화과 나무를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지금 습격하고 있는데요. 어디 보시, 보시게요. 자, 자세히 한번 놀라실 겁니다. 이야, 지금 이 개미떼가 무화과나 무화과 열매를 지금 따닥따닥 붙어서 지금 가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일명 개미의 입으로 지금 무화과 나무 무화과 열매를 지금 물어 뜯고 있는 거죠. 지금 따닥따닥 붙어서 천천히 시식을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 집으로 지금 옮기는 것인지는 지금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가장 맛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 부분, 우리가 무화과 농가에서는 이것을 잎과 잎 또는 뭐 잎구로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장 맛있는 부분부터 이 개미가 지금 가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해충의 범위, 즉 농작물 과수 부분에서 그리고 또 수목 부분에서 이 검정개미, 검정개미가 이렇게 해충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맞다면 지금까지의 상식과 통념을 깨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에 있어서는 해충이죠. 해충의 어떤 뜻, 의미, 정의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사람에게 이롭지 않은, 사람에게 어떤 해를 가하는 뭐 곤충이라고 이렇게 뭐 쉽게 이야기하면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개미가 지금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무화과 열매를 지금 이렇게 잘 익은 무화과 열매를 지금 먹고 있는 것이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보, 보시는 것처럼 이게 사실이라 하면 이제 앞으로 이 검정 개미도 무화과 나무에 있어서는 무화과를 가해하는 해충의 범위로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무화과 열매를 수확을 하면서 저의 상식과 또 통념을 깨는 사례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구독과 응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좀 아깝죠? 지금 이 손바닥만한 크기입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크게 자라서 정말 맛있게 익은 무화과인데.